첫 번째 경기 빌럼 대 시타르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 빌럼은 지난 시즌 에이스터 디비전을 우승하고 승격에 성공했다. 그리고 세 시즌 만에 돌아온 에레디비지에서 출발이 나쁘지 않다. 팔 라운드까지 승점 십일 점을 따내며 상위권 팀들과 격차가 크지 않다. 칸 바센과 산드라 등 투톱이 나란히 삼 골을 터뜨리며 공격을 이끌었고 두데만의 측면 존재감도 인상적이었다. 휴식기 전 경기를 승리했기에 이 경기를 통해 연승을 노린다. 시타르트는 휴식기 전 라운드에서 가장 놀라운 결과를 낸 팀이다. 우승 후보인 알크마르를 홈에서 상대했는데 호드리고 구트의 결승골로 제압했다. 강팀 상대로 다소 고전 중인 모습이었지만 알크마르를 잡았고 원정에서 연승 도전에 나선다. 단 원정 일정이기에 무리한 운영보다는 포우스와 로레인츠 등 중앙이 수비적으로 임할 것이다. 빌럼의 승리를 본다. 시타르트는 구트와 핀투, 아데우에 등이 나서는 수비가 원정에서는 다소 기복을 보인다. 또 할릴 로비치 의존도가 높은 공격도 감안해야 한다. 두데만과 니제 등 돌파가 좋은 선수들이 상대 수비 뒷공간을 공략해 기회를 만들 수 있고 바센이 해결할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. 두 번째 경기 엠폴리 대 나폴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 엠폴리는 시즌 개막 이후 늘 상위권을 유지했었다. 육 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했기에 삼 위권까지 치고 올라갔었다. 그러나 휴식기 이전 라치오 원정에서 패하며 십 위로 추락했다. 물론 세리에가 시즌 초반 치열한 순위 경쟁 중이기에 한 경기 결과에 따라 순위 상승이 가능하지만 아쉬운 패배였다. 강팀을 상대하는 이번 홈경기는 무리한 공격적인 운영보다 파치니와 그라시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수비적으로 나설 것이다. 나폴리는 연승에 성공하며 선두로 치고 올라왔다. 강력한 경쟁자인 밀란 연고의 두 팀과 유벤투스가 다소 주춤했기에 가능한 결과였다. 새로운 팀에서 본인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이는 루카쿠가 최전방에서 잘해주고 있고 푸비차와 폴리타노, 네레스 등의 이선 지원도 빼어나다. 로보트카와 앙귀사 등 대표팀을 다녀온 선수들도 건강하게 돌아왔다. 나폴리의 승리를 본다. 엠폴리는 이스마일리와 비티 등 최종 수비가 안정적인 팀이다. 또 그라시의 중원 수비 가담도 원활하다. 그러나 전력의 열세를 극복하진 못할 것이다. 로보트카와 앙귀사가 중원에서 점차 주도권을 잡을 수 있고 루카쿠의 파워 넘치는 문전 앞 침투가 있을 나폴리가 승리할 것이다. 세 번째 경기 마요르카 대 라요바예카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 마요르카는 무리키의 시즌 초반 공백에도 상위권 순위를 유지했다. 사일 라인과 아부돈 등 스트라이커 자원의 골은 적었지만 로드리게스와 페르난데스가 예상 밖의 마무리 능력을 보여줬다.
또 늘 그들을 라리가 잔류로 이끌었던 수비력이 올 시즌에도 안정적이다. 라일로와 모히카, 마페오 등 팀의 최종 수비가 어느 팀 상대로도 확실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. 라요는 휴식기를 무패로 들어가며 팔 위로 올라섰다. 지로나와 아틀레티코 등 챔스 진출팀 상대로도 패하지 않았고 하위권 팀 상대로는 확실하게 승점을 챙겼다. 콜롬비아 대표팀의 주장인 하메스 로드리게스가 이선에서 엠바바와 함께 팀의 공격을 이끌었고 팔라존도 역할을 했다. 접전을 본다. 마요르카는 에스파뇰에 패하며 연승이 끝나긴 했지만 홈 경기력은 믿을만하다. 코스타와 모를라네스 등 중원에서 중심을 잡아줄 선수들도 있다. 단 라요도 쉽게 물러서진 않을 것이다. 르젠의 리드 아래 경기 내내 상대의 공세를 막아낼 원정팀이 승점 일 점을 챙길 수 있다. 네 번째 경기 헤라클레스 대 아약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 헤라클레스는 고어헤드에 패하며 연승이 끝났다. 그래도 최근 사 경기에서 승점 칠 점을 따내며 중위권 도약을 노리고 있다. 앵겔스와 루카 등 공격진이 최근 기회를 잘 마무리했고 트잔트의 측면 돌파도 잘 됐다. 단 수비 라인은 상대에 따른 기복이 컸다. 미라니가 리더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잔실수가 있었고 중원의 수비 보호도 아쉬웠다. 아약스는 지난 시즌과 확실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좋은 베테랑 선수들을 모두 내보내고 어린 선수 위주로 팀 컬러를 바꾼 지난 시즌 초반 극도로 부진했는데 후반기에 반등했고 이번 시즌은 우승권 전력을 자랑 중이다. 타 팀들에 비해 두 경기를 덜 소화했음에도 오 위고 같은 경기수가 되면 이 위권으로 올라설 수도 있다. 베르바인의 이탈에도 트라오레와 미카 고즈 등이 그 공백을 완벽히 메웠다. 아약스의 승리를 본다. 헤라클레스의 홈이지만 아약스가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할 수 있다. 다음 일정이 아제르바이잔 원정이지만 시간이 충분히 있는 아약스기에 클라센과 핸더슨이 중원에 나설 수 있고 브로비와 베호스트, 아크폼이 상대 수비를 몰아치며 승점 삼 점을 챙길 것이다. 다섯 번째 경기 흐로닝언 대 위트레흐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 흐로닝언은 승격 이후 나선 에레디비지에서 초반 이 승 이 무를 기록하며 출발이 좋았다. 그러나 헤렌벤 원정 패배 이후 삼 연패를 당하며 순위가 추락했다. 스크레더스와 포스테마 등 최전방 공격수들이 분전했지만 중원의 경기력 저하가 아쉬웠다. 이 경기는 홈이지만 강팀을 상대하기에 연패 탈출을 우선으로 임할 것이다. 위트는 알크마르 원정 승리에 이어 발베이크도 잡고 이 위로 뛰어올랐다. 아약스전이 경비 인원 부족으로 인해 취소됐기에 타 팀보다 한 경기를 덜 소화했음에도 오직 호벤만을 위로 두고 있다. 에런슨과 옌센 등 최고의 활약을 하는 중앙조합이 경기 조율을 완벽하게 하고 있고 캐슬라인의 돌파도 인상적이다.
접전을 본다. 시즌 무패로 이 위를 질주하는 위트레흐트의 기세가 대단한 건 사실이다. 이 경기에서도 중원의 우위를 바탕으로 상대를 몰아치려 할 것이다. 그러나 렌테와 바쿠나 등이 수비 라인을 두텁게 하며 강팀과 맞설 것이고 늘 수비 진영에 일곱 명 이상을 배치할 흐로닝언의 골문을 쉽게 열지 못할 것이다. 여섯 번째 경기 울버햄튼 대 맨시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 울버햄튼은 이번 시즌 개막 이후 무승으로 최하위에 머물러 있다. 빌라와 리버풀 상대로도 골을 넣었고 브렌트포드 원정에서는 삼 골을 터뜨렸지만 원하는 성적과는 거리가 있다. 거기에 한국 대표팀에 차출됐던 황희찬이 부상을 당했기에 벤치 공격 옵션도 줄었다. 게데스와 사라비아 등이 선발 출전할 라르센을 지원해 공격 상황을 이끌어야 한다. 맨시티는 리버풀에 이어 이 위를 달리고 있다. 무패를 기록 중이긴 하지만 뉴캐슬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승점 일 점 차로 역전당했다. 그래도 벤치에서 나올 보조 공격수가 없고 데브라이너가 부상을 당한 걸 감안하면 실망할 초반은 아니다. 홀란드와 실바, 포든과 도쿠 등 대표팀 일정을 소화한 선수들도 건강하게 돌아왔다. 맨시티의 승리를 본다. 차주 스파르타 프라하 상대로 챔스 일정이 있긴 하지만 홈 경기고 시간이 있기에 굳이 로테이션을 가동할 이유가 없다. 실바와 그릴리시, 도쿠의 이선 지원 속에 홀란드가 허술한 상대 수비를 몰아칠 맨시티가 승리할 것이다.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오늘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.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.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